자, 다시 한번 뱅크샷.
자, 이번에는 걸어치기로.
좋은데요. 네, 이번에는 성공합니다.
자, 드디어 세 번 만에 이제 성공을 시킵니다.
자, 그렇습니다. 자, 이번 뱅크샷이 분위기 전환의 기점이 될 수 있어야 할 텐데요. 모리 선수 입장에서는.
자, 지금 다시 한번 지금 걸어치기로 또 뱅크샷을 노리는데요.
와, 네. 이연속 뱅크샷 성공. 와, 순식간에 따라붙고 있는 모리 유스케입니다.
자, 빨간 공에다가 충격을 먼저 줘서 지금 빨간 공 먼저 보내놓고 뒷공간으로 내가 정말 잘 돌아 나왔어요.
자, 이어서 옆돌리기.
자, 이 회전이 살아있나요?
회전이 살아있습니다. 자, 모리 선수도 이번 세트 하이 런 만들어냈습니다. 자, 코너 깊숙이 돌아서 득점으로 연결합니다. 모리의 동점타, 스코어 칠 대 칠.
자, 정말 코너에 깊숙하게 잘 박히면서 잘 돌아 나왔습니다.
네.
자, 멀리 있어서 지금 두께가 굉장히 예민했는데,
자, 모리 선수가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이번에도 득점. 자, 앞서 나가기 시작하는 모리 유스케. 방향이 네, 좋습니다. 팔 연속 득점. 한 번에 몰아치네요.
자, 앞에 정말 뱅크샷 두 개가 정말 멋있게 들어갔기 때문에,
네. 이어지는 옆돌리기 역시 득점. 자, 스코어 십 대 칠로 갑니다. 아, 모리 선수가 이 세트 사 이닝부터 엄청난 집중력으로 득점을 해가고 있습니다.
어떻게 보면 지금 박이순 선수 입장에서는 되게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 게, 모리 선수가 첫 번째 성공시킨 걸어치기가 박이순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 수비를 해놓고 나온 공이었거든요.
네. 그렇죠.
네, 그거를 또 잘 풀어내면서 지금 하이 런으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정신적으로 좀 데미지를 많이 입을 수 있어요.
네. 자, 계속해서 오 쿠션 득점으로 갑니다. 뱅크 샷 포함 십일 연속 득점. 와, 어마어마합니다. 박인수 표정에, 박인수 선수의 표정이 점점 심각해지죠.
그쵸. 지금처럼 이렇게 두들겨 <laughs> 맞을 공이 아니었는데.
네. 계속 갑니다.
자, 비껴치기.
좋습니다. 네. 계속되는 모리 유스케의 연속 득점. 자, 이제 이 세트 두 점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모리 유스케 선수가 한번 시작하면 안 멈추네요.